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토모큐브를 바로 볼 거고요. 자, 현재 날짜와 시간입니다. 밤이 좀 됐어요. 9시 20분이고 금요일, 여러분들 이번 주 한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제 토모큐브 여러분들 제가 우리 게시물이랑 그리고 제 소통방에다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제 슬슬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제 게시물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소통방에도 있긴 하지만 여기다가 말씀드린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AACR 때 반복 이제 뭐 발표가 될 내용들이긴 하지만 제가 오늘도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긴 할 거지만 오가노이드란 무엇인가 이제 자세한 설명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말씀드린 것 중에서 이제는 슬슬 사람들이, 유튜버들이 토모큐브를 찍을 것이다. 그리고 신규 투자자들이 늘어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토모큐브 하면은 문선생, 저밖에 안 찍었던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이거를 좀 기억해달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예상대로 많이 좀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상장할 때부터 이렇게 찍어왔던 저를 좀 기억해달라 말씀드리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이 토모큐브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가잖아요. 난리가 좀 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막 영상 찍고 신규 분들 늘어나고, 근데 이제 그러다 보면은 신규 투자자분들 중에서는 안티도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안티분들이 또 이전 내용에 대해서, 흐름에 대해서 모르다 보니까 무슨 이상한 찌라시를 퍼뜨릴 거예요. 이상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역시나 토모큐브 앞으로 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그 근거에 대한, 오늘은 재료에 대한, 우리가 수급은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따졌습니다. 그래서 차트 분석으로 여태까지 전부 다 대응을 해왔고요. 그리고 재료, 이 회사의 기술력, 그리고 이번에 최근에 AACR까지도 말씀드리면서 하락한다 말씀을 드렸죠. 어제 영상에서. 그래서 앞으로도 이러한 식으로도 어떤 시나리오 그리고 어떤 흐름이 나올 것이다, 일정에 맞춰서까지 설명드리고 오늘 좀 디테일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하락을 할 때는 우리는 무언가를 해야 된다라는 건데, 뭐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보든 뭐든 해야겠죠. 전부 오늘 좀 디테일하게 들어갈 거니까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AACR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이 4월 25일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미국 날짜로 발표가 되고 결과가 나오고 그럴 거니까 월요일 장에서의 주가 반영, 예, 이걸 좀 기대할 수 있겠죠. 근데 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긴 할 거지만 저는 이 AACR, 그러니까 즉 25일부터 30일까지라고 하는 일정이 정해져 있는 이 재료가 있을 경우에는요, 일정에 따른 대응이다. 어떤 재료, 어떤 기대감 이런 게 정해져 있지 않아도 일단 출발했죠. 주가 반영 나왔죠. 그러면은 이때까지 기대감으로 의한 상승이야 한다면요, 25일 날 주가는 고점 찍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30일까지 유지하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25일 날 주가는 오히려 여기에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쟤도 아는 그런 재료이기 때문에 미리 매도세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차익 실현이. 얘가 매도하기 전에는 내가 먼저 매도해야죠. 예, 그래서 당연히 하락을 보고 있었고요. 예, 지금도 하락하는 중에 있고, 그러면은 월요일도 추가적으로 하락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리는 거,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얘네가 하락을 해서 16,000원까지 내려와 상관이 없어요. 아무 상관이 없고 오히려 거기서 추가적으로 뭐예요? 매수에 매수. 그리고 하락 추세선, 이건 그냥 그어놓은 거지 뭐 충분히 이렇게 저항받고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어놓은 거지 뚫고 갑니다. 예, 거의 전 확실하게 보고 있어요. 이제 왜가 중요하겠죠. 그죠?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은 이렇게 가고 얘가 놀아주고 다시 갈 거거든요. 그럼 시간이 금방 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동안에 돈을 어디서 버는가가 중요한데 저는 최근에 시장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점에 매수를 하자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이 저점에 공포의 매수가 맞았다. 토모큐브도 저점이었고요. 그리고 펩트론도 저점이었어요. 그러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 자, 얘네 두 개 놓쳤으니까 끝이다? 아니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실적주예요. 실적주랑 당연히 뭐예요? 정치 테마입니다. 당연한 겁니다. 근데 얘만 보시는 게 아니라 얘도 함께 보시라. 3주 전부터 말씀을 드렸고 모아가고 안정적으로 가고 있죠. 우상향. 근데 여기가 변동성 장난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하나 여러분들 제가 주의사항 이거 좀 조심하셔야 될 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건데, 뭐냐면은 실적주, 그러면은 최근에 포스코 퓨처엠 그리고 LG 디스플레이 이런 애들이 몇 년 만에 흑자 전환 이런 거 나왔거든요. 근데 왜 주가 반영이 안 되나요? 상승이 왜 안 되나요? 할 수가 있어요. 아니, 충분합니다. 근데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런 애들이 사는 게 아니라 현재 우리나라 주가는요, 코스피 코스닥은 상승장이 아니라 회복 장세, 회복 장세. 그죠? 무슨 말이냐면은 현재 돈을 못 벌면은, 수익을 못 벌면은 아쉬운 게 맞긴 해요. 그죠? 아쉬워요. 근데 그걸 어디서? 돈이 흐르는 주도 테마에서, 정치 테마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러면은 실적주는 뭐냐? 당연히 모든 종목이 오르잖아요. 왜냐? 현재 시장에는 돈이 많지 않습니다. 한정되어 있는 돈으로 순환매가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 테마 내에서도 주도 섹터, 얘네가 뭐 AI, 인맥주, 뭐니 정치 테마 막 돌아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흐름이 되게 빨라서 변동성이 심한 거고, 실적주 안에서도 갈 애들이 가는 거고, 아직 반영이 안 된 애들, 늦게 가는 애들, 느린 애들, 이런 애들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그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정치 테마도 흐름을 빠르게 흐름 파악하고, 그리고 내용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지금 그 내용들이라고 하면 정치인들 또 일정과 자기네들의 또 이제 발언들 이런 것들 있죠. 그래서 그런 거를 다 알고 가야 되는데, 예, 그게 말이 쉽냐라는 거죠. 사실은 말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이런 내용들 전부 다 우리 함께 공유를 하고 공부하고 엄선에 엄선에 반영을 해서 잡는 타점들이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일신석재, 한국석재. 예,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바쁘시죠. 사실은 다 알고 있어가지고 이런 것만 놓치지 말자예요. 타점만 놓치지 말자. 예, 그래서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에 제가 제 번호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8054-4075번이에요. 여기에다가 토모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구독자다라고 인증을 해주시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은 여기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기억이 안 나시면은 그냥 뭐 소통, 입장 이런 식으로 남겨주셔도 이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우리 구독자 가족 여러분들과만 소통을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이런 거 타점 잡고 수익만 보면 된다. 그리고 수익 보신 다음에 이렇게 인증 자랑 한 번씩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제가 원하는 거는 돈 많이 버시는 거죠. 여러분들이 돈 많이 버신 다음에 앞으로도 좋은 기분으로 제 영상 지속적인 좋아요와 시청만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좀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게 펩트론 같은 것도 함께 하고 있다. 그죠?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펩트론 같은 종목이 뭐냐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죠. 네, 지나가면은 자, 9월 10일이 이때쯤입니다.
여기서 매수를 했다라는 거죠. 이때가 뭐예요? 서킷 브레이커, 유상증자, 황금낙하산, 관리 종목. 악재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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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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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인증 영상 다 있죠. 저한테. 갔어요. 예, 이런 거. 최근에도 똑같았죠. 공포지만 사야 됩니다. 이런 거. 근데 이거 아직 늦지 않았다는 소리예요. 페트론이란 말은. 그러니까 예, 이런 거 놓치지 말고 현재 매집 중에 있으니까 가져가시라 말씀을 드리고, 이제 제가 뭐 이런 거 말씀드렸는데 소통방이 난 별로고 아이디도 없어 하시는 분들은 다른 방법으로도 함께 대응하고 있으니까, 소통하고 있으니까 예, 매니저를 채용했어요. 그래서 그대로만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것은 좋아요와 시청밖에 없어요. 예, 별로 바라는 거 없죠. 이 정도만 부탁드리고, 그러면은 토모큐브도 일단 한번 놓쳤어. 그러면은 늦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한 건데, 일단은 왜 너무 할 말이 많아요. 여러분들 너무 할 말이 많아요. 저 오늘 이 영상 찍을 때 각오를 하고 준비를 해왔는데 일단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볼게요. 토모큐브 글로벌 빅파마들과 세계 유일 활용 공동연구, 자, 암, 면역 나왔죠. 그죠? 이런 내용들이 있고, 그 다음에 동물 실험 폐지 부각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 토모큐브의 진정한 뭐 기술력 이런 것들은 너무나도 많은 얘기를 해왔어요. 그리고 최근에 빅파마가 주목한다. 그리고 FDA의 동물 실험 단계적 폐지, 이에 대한 최대 수혜주다. 이런 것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오늘은 말씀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이거예요. 5월 말에 글로벌 빅파마 기업들과 이미 만들고 있죠. 협력해서 개발하고 있는 신제품 500 마이크로미터 장비, 이거 나온다? 가요. 그죠? 갑니다. 그러기 전에 지금 이미 애초에 세력들은 매집을 많이 해놨고 물량은 잠겨버렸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도 부각을 받고 있는 건데, 이로 인해서 토모큐브는 그래서 얼마를 벌며 어떻게 될 수 있겠는가. 자, 요걸 보셔야 돼요. 120조 시장 선점 가능성, 장비, 소프트웨어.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나비 효과라 보시면 돼요. 눈덩이가 막 굴러간다라는 얘기인데 AI를 활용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토모큐브는 장비, 얘네 돋보기 파는 거, 현미경 파는 거 아니야? 현미경 팔아가지고 뭐 돈을 벌겠어? 이거 아니에요.
현미경 파는 게 아니라 그것도 팔겠죠. 그죠? 팔아요. 대당 3억입니다. 근데 이걸 팔아서 얘네 기업들이 뭐예요? 관찰을 하고 데이터가 쌓이겠죠. 클라우드 형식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대한 소유권이 누가 있다? 토모큐브한테 있는 거예요. 그게 돈이 되는 겁니다. 그게. 그래서 여기도 읽어보시게 되면은 막 어쩌고저쩌고 다 우리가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이에요. 기술력이 좋아, 대단해, 미쳤어, 97%. 예, 다 높아요, 얘네들은. 근데 AI 기술력은 여기 나와 있죠. 평가받고 소프트웨어로 구성된다. 회사가 이제 이 대당 기계는 3억에 파는데 여기서 돈이 되는 것은 밑에 내용이 있어요. 여기죠. 어쩌고 저쩌고 이거 이제 제품 이름이에요. AI로 분석한 소프트웨어는 별도 구독료 매출이죠. 발생합니다. 빅파마의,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파트너사가 빅파마의 직접 장비 및 소프트웨어를 공급하게 됩니다. 우리 토모큐브가요. 근데 그리고 이미 진행 중에 있고, 그리고 개발한 오가노이드를 구매한 다른 기업 얘기를 하는 거죠. 다른 기업에도 분석 장비와 소프트웨어를 공급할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즉 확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가노이드를 가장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토모큐브의 홀로토모그래피 기술은 유일하다. 제가 늘 강조를 하죠. 유일하다. 이거 파크 시스템스도 안 됩니다, 지금은. 자, 그래서 지금 이 유일한 기술력 가지고 글로벌 빅파마 기업들이 원하는 니즈를 충족해 줄 수 있는 유일한 회사가 바로 토모큐브다 보니까 3억이라고 하는 매출 장비 이것도 있지만 AI를 이용한 클라우드 서비스, 이런 메모리 데이터들, 그죠? 그리고 그 기업을, 이 오가노이드를 가져가는 빅파마들이 개발한 이 오가노이드를 구매한 기업들, 타 기업들에게도 당연히 장비가 있어야지 얘네도 관찰을 할 것이고 소프트웨어 공급을 당연히 해야 된단 말이죠. 이 컴퓨터가 아니지만 이렇게 현미경이 있어, 기계가 있어요. 그러면은 거기에도 소프트웨어가 붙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 토모큐브가 공급을 또 해줘야 되고요. 그죠? 그래서 이 홀로토모그래피 기술을 활용해서 활용할 수 있는 기술, 이 시장은요, 120조 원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끝난 거죠, 사실은. 그죠? 그래서 지금 동물 실험을 폐지를 하고 있는 이 단계에서 유일한 우리 토모큐브, 너무나도 이제 많이 제가 강조를 하고 있으니까 그만할 건데, 얘네가 빅파마들의 파트너사가 될 수 있는 구조는 저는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얘기를 하는 가능성은 빅파마가 끝이 아니라 늘 말씀드리죠. 빅파마들입니다. 들이에요, 들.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 이 행사, IR 행사, 바이오 헬스케어 전문 투자기관 데일리 파트너스가 주관했었던 여기에서도 토모큐브가 이미 이때부터 보이시죠? 세포생물학 분야 최고 권위지인 네이처 셀 바이올로지, 이때부터였습니다. 이미 진행을 했고, 그리고 지금 AACR 좀 뜨겁죠, 여러분들. AACR로 올라간다 이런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때는 여기 이분이 합니다. 예, 이분의 성함이 여기 써 있는데 황태현, 그죠? 황태현 박사님, 이분이 진행을 할 건데 AACR 이거는 우리나라 국내 수조 원 되는 시가총액 수조 원 가지고 있는 규모의 바이오텍 기업들도 발표를 하기 어려운 그런 워크숍 등급이에요. 근데 여기서 확정됐어 라고 하는 것 자체가 현재 주식시장의 혁신성, 시장성을 입증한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황태현 박사님은 되게 이 바이오텍, 바이오메디컬 분야에서 혁신을 주도하고 선구자로서 거의 뭐 임상 적용의 가능성을 되게 좀 많이 보여주시는 되게 입김이 세다 이런 분입니다. 근데 이제 이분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홀로토모그래피 기술에 대한 발표를 한다라는 거죠. 설명을 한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이미 이거 가지고도 제가 봤을 때는 너무나도 많은 이제 좀 의미가 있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어서 또 봐야 될 것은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오가노이드 시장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크다. 그죠? 근데 그게 끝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 그 오가노이드라고 하는 것이 우리 세포를 작게 만들어서 인공장기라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이 신약에 대한 반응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야 돼요. 부작용 혹은 긍정적인 반응 이런 것들 반응을 해야 되는데, 그게 또 역시나 이런 암이란 말이죠. 암 연구에 이제는 기준이다라고 표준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권위가 있는 사람이, 입김이 강한 사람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암 연구의 판을 뒤바꿀 것이다.
그죠? 그러면은 더 이상 이제 우리가 더 이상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암 그리고 세포치료제 이런 부분, 이거는 더 이제 암은 또 이제 유전병이니까 당연하게도 유전자 그리고 유전자를 조작한다고 하는 게놈 기술력들, 이제 이런 부분으로도 이제 계속 뻗어나간다라는 거고요. 토모큐브가 사실은 오늘은 제가 바이오 분야에 대해서만 말씀을 막 드렸는데 최근에 PIE와 MOU를 체결을 했습니다. 그죠? 걔네가랑 왜 했습니까? 비바이오 분야에 대해서도 이런 게 이제 필요로 들어가니까, 필요로 하니까, 그죠? 그래서 유리기판으로 한번 반영이 됐었습니다. 유리기판 검사 장비, 그리고 반도체, 그 반도체 패키징, 그리고 hybrid bonding, OLED, 여러 가지가 좀 너무나도 많아요. 진짜 할 말이 너무나도 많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좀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것은 이 토모큐브가 여러분들이 그냥 우리가 쉽게 여기 홈페이지 들어가 봐야지 들어가서 이제 뭐가 뜰 거거든요. 근데 얘네가 팔고 있는 뭐 장비가 뭐가 있을까? 이거야 고작? 정수기처럼 생겼네. 근데 이게 돋보기, 현미경이구나. 현미경이 요거밖에 없어? 이게 아니라는 거죠. 이게 돈이 되겠어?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단순한 거였으면은 이 토모큐브가 그런 말 못했어요. 대놓고 2026년 매출 100억 넘습니다. 2028년 매출 1000억 갑니다. 이런 말 못했어요. 그리고 저도 영상 안 찍고요, 애초에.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는 5만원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죠. 이때부터 계속 5만원 말씀드리고 있고, 이제 2에서 3년 봐야 된다. 그동안 계속 보면 좋은 종목이고, 그때는 사실은 저는 일단 이거지, 그땐 더 높게 보고 있고, 많은 분들이 5만원 이상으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여기 2022년도부터 여기 이 행사에 여기 주간 있죠? 주관했던 데일리 파트너스, 바이오 헬스케어 전문 투자기관 데일리 파트너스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주주 많은 물량 가지고 있어요. 많은 물량. 근데 이 데일리 파트너스가 여기서 매도를 좀 했어요. 1개월짜리, 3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매도를 좀 했습니다. 근데 공시에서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하시지만 저는 이게 오히려 우리한테 의도를 보여줘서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냐? 굉장히 소량 매도했어요. 소량. 무슨 말이냐? 목표가가 여기가 아니라는 거죠.
이 가격 아래로는 매도를 당연히 안 하죠. 목표가는 이 사람들도 높게 보고 있고 2022년 그 전부터 봐왔던 종목에 큰 투자를 했습니다. 아직도 매도를 안 했어. 그럼 뭐야? 이 사람들도 목표가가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오늘은 영상에서 제가 뭐 예전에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 재료, 그리고 이런 수급들, 차트 분석, 그리고 누가 돈을 쓰고 있는지, 누가 운전수인지, 그러니까 이런 자리가 되게 중요하지만 여기는 하방은 짧고 상방은 긴 자리다. 그죠? 그래서 삼각수렴의 형태에서 봤을 때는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가 안착이 확신의 타점이었고 이번에도 떨어지는 거 무섭지 않고 잡자. 왜? 5월 말에 나오니까 호재. 그 다음에 두 개죠. 그러면 하이브리드, 유리기판, 그 다음에 신제품, 그 다음에 뭐 체외 수정이 될 수 있겠고 뭐가 될지 모르겠네요. 진짜 너무 많아서. 세 번째 호재가 나올 겁니다. 이번 연도 안에. 이거는 이제 그때는 제가 봤을 때는 6월 달쯤에 여기 가격대에서는 절대 매수 못해요. 현재 가격대에서는 절대로 매수를 못합니다. 얘네 이미 재매집 끝났어요. 이거 재매집 했어요. 이거 여기서 물량 쓸어 갔고요. 안 그래도 물량 많지가 않아요. 예, 신규 상장 종목이니까 물량 쓸어 갔고요. 보냈고 매도할 때 돈 많이 매도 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재매집했고 개매들 많이 떠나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다시 시동 걸고 있는 중에 있어요. 그러면은 6월 달에는 현재 가격대에서 매수를 저는 못한다라고 좀 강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당연하게도 이제 이번에도 이때처럼 영상에서 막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뭐 타점 매수 좋습니다 뭐 이런 말씀 좀 드리면서 확실한 타점이 오게 되면은 우리 소통방을 통해서 함께 대응 타점 진행이 될 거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구독자다라고 인증 남기셔서 타점 잡고 수익 많이 많이, 돈 많이 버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앞으로도 제 영상 지속적인 좋아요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자랑도 인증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라는 거는 이 정도가 끝이고 오늘 영상은 이 정도만 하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을 좀 이대로 마무리를 하는데 다음 영상에는 제가 더 좋은 분석과 더 좋은 내용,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더욱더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으로서 더욱더 간추려서 준비를 해서 올 거고요. 이 토모큐브라고 하는 종목에 대해서 최근에 더욱더 할 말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대한 간략하게 좋은 정보 준비하고 다시 다음 주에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